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에서 노건녀를 운영하고 있는 유용철입니다. 저는 외조부 부친에 이어 3대째 가업 계승 중이며 주로 인화문 분청자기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40여 년 이 분야에 종사하고 있으며 현재 이천시 도자기 명장 고용노동부 우수숙련 도자공예 기술자이고 대한민국 무형문화재 기능보존협회 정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업하고 있는 인화문 분청사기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도자 분야입니다. 시카고, LA, 토론토, 밴쿠버, 파리, 이태리, 모스크바, 중국, 일본, 미얀마 등 여러 나라 도시에서 현지 도예인과 관심 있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인화문 기법을 선보였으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몇몇 외국인은 직접 제 작업장에 와서 저와 같이 숙식하며 배워가신 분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인화문 분청자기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한편으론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인화문 기법에 대해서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일 작품은 이 분청 인화문 어문 접시를 할 거예요. 우리나라 그 분청에 보면 물고기 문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물고기는 우리가 등용할 수 있는 그 벼슬에 올라간다는 그런 뜻도 있고, 국화 인화문 같은 경우엔 무병장수, 뭐 고든 절개, 뭐 이런 좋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청 인화문 어문 접시를 할 텐데, 물고기를 중앙에 이렇게 잘 배치하는 거, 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시연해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가느다란 조각칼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딱 잡으면 힘있게 한번 쭉 이렇게 펼치는 걸로 그래서 한 7개 정도 이걸 그리려고 하면 어렵거든요. 우리가 그냥 낙서하듯이 선을 그냥 쭉쭉 삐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쉽게 하시면 됩니다. 붓질로 잘 털어내시고요. 이 사비 연필로 해서 도안을 하시면 돼요. 내가 뭘 할 것인가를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그냥 쭉. 처음에는 이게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좀 연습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잎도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지느러미는 힘있게, 이것도 힘있게 주저하지 마시고 쭉쭉. 자, 물고기 문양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꽃도장이 이쁘게 찍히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찌꺼기 같은 게 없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요거로 이렇게 해서 이물질을 완전히 다 제거한 다음에 이 물기를 완전히 없애고요. 그렇게 주의해서 한 번에 푹 찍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나눠서 인화문 작업을 합니다. 자, 이 큰 도장으로 계속 요 중심, 꽃이 될 만한 중심 부분을 다 찍었어요. 얘는 이제 인물을 다 끝났고요. 큰 도장 옆에 그 다음 크기의 도장을 자연스럽게 배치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크기의 도장을 할 때는 여기 완전히 붙여서 틈이 없게끔 국화 인화문 꽃으로 거의 다 채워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인화문 작업은 빈틈없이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빗살 무늬로 표현을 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시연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찍으면서 이 선을 벗어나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와 끝날 때의 힘을 똑같이 줘야 돼요. 아랫부분 빗살 무늬하고 윗부분 빗살 무늬가 이렇게 만나게끔. 분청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생기면서 청자에 대한 그런 수요가 없고 그 나라 초기에 그 경제 사정도 어렵고 하니까 정부의 도움이 하나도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지방에 흩어져서 흙을 채취하다가 만들어서 보니까 그 청자의 그 비치색 나는 그런 좋은 색깔이 안 나오고 이렇게 거무튀튀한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조각을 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인화문 기법을 하게 되면 나중에 박지 기법이라든가 그다음에 무슨 덤봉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더 쉬워요. 접근하기도 쉽고. 자, 이렇게 해서 인화문 작업은 끝났습니다. 다음 단계로 상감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요 조각하는 틈새에 이렇게 흙 조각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그게 이제 점으로 나타나거든요. 그게 최대한 없게 이렇게 잘 털어 주시고요. 저희는 이렇게 톡톡 치면서 공기를 빼주고 상감이 완전히 들어갈 수 있게끔 백상감이 지금 안 차 있는 부분이거든요. 공기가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칠 때 그 공기방울이 터지면서 이렇게 이제 분화구처럼 구멍이 생긴 건데, 이런 부분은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 번에 나눠서 화장토가 완전히 메꿔지게끔, 우리가 처음에 칠하는 이런 상감을 이제 애벌 칠한다고 하는데 한 30분 정도의 자연 건조 시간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상감을 칠해서 이렇게 할 겁니다. 좀 덜 찬 부분은 이렇게 보강해서 완전히 채워질 수 있게 두 번째 상감 작업을 해줍니다. 이 상태면은 이제 상감 작업이 끝났고요. 천천히 서두르지 마시고 그늘에서 한 짧게는 한 4시간, 5시간 아니면 하룻밤 정도의 이제 기간이 필요하죠. 귀찮더라도 한 2시간마다, 1시간마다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바꿔주면 고르게 건조가 될 겁니다. 그 마지막 작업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더 조심스럽게 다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내 노력과 땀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작업했던 이 풀 모양이 나타나죠. 좀 답답하시고 지루하시더라도 이렇게 하나하나 긁어내는 방법을 쓰시는 게 좋을 겁니다. 지금은 최종적인 마무리, 덜 긁어진 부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도자기는 불에 의해서 완성되는 작품이긴 한데 그 불의 힘보다는 내 노력이 더 많이 들어간 거예요. 내가 만들고 내가 조각을 하고 내가 그림을 그리고 본인이 한 게 더 많죠. 자, 긁는 작업도 어느덧 막바지 단계입니다. 거의 다 긁었어요. 정말로 살살 달래듯이. 자, 인화문 어문 접시 작업은 거의 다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그 그늘에 한 2주 정도 자연 건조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 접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그래야 이 균일하게 건조가 되고요. 그래서 완전히 건조가 되면 그 파란 수세미로 요 미진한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완전히 정리한 다음에 우리가 850도에서 900도의 그 초벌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소나무재가 들어간 그런 그 투명유 계통이죠. 투명유 계통에 시유를 한 다음에 분청 같은 경우에는 한 1220도 정도의 재벌 과정을 거쳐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직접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의문점이라든가 그 애로사항이 있을 거예요. 주저 마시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